엄마는 기대하지 말아라.
음,
깨어나더라도 식물인간 되거나 이렇지 깨어나다도 정상에 살 수는 없으니까 기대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둘은 다 병이 나버렸어 그냥.
아, 아,
그냥 차라리 죽어버리면 괜찮은데 그렇게 식물인간 살았으면 그래서 어쩔 거예요 그런 거.
아, 음, 그냥 깨어나도 식물인간이고,
안 그러면 그대로 죽는다 그 말이지.
음, 음,
20일 동안 못 깨어났으니까. 그러니까 이 수술한 사람이 빠르면 3, 4일, 늦어도 열흘 안에 다 깨어난다네요.
음, 음,
20일 깨어난 사람이 거의 없대요.
아,
근데 이거 수술해서 이거 심정지 수술해갖고 살아난 사람이 4%밖에 안 되는데 4% 속에서도 이렇게 늦게 깨어나서 이렇게 죽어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음, 음, 네,
피까지 죽을 정도가 된 사람이 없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나는 너무 오래 죽어갖고 피까지 이미 검정색은 돼버려 죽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음, 음, 어,
피이 죽으니까 기능이 그렇게 된 거를, 그래서 기능이 그렇게 된 걸 몰랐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내 나이가 몇 살인지도 모르고 깨어났는데도 재활병원을 한 달 딱 살아나니까 재활병원으로 옮겨버리더만 그 아산병원에서 수술했는데, 근데 거기는 큰 병원에서는 이제 목숨만 살리면 이제 재활병원으로 옮겨버리는 거야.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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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라고 퇴원시키는 거야. 막 강제로.
음,
그래갖고 재활병원을 갔는데
걷기 훈련 시키고 뭐 이런,
걷기는 두 번째지. 아직 뒤척이도 못하고 움직이도 못한 사람이 뭐 걷기를 해.
음, 그걸 재활 그게 몇 개월 있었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3개월 만에 내가 겨우 뒤척이고, 그 전에도 이제 대소변도 받아냈다가 이제 화장실은 부축을 받으면서 이제 겨우 갔었는데, 이제 거기서 재활 치료를 한 달 지나면서부터 재활병원을 가서 재활 치료를 하는데도 휠체어에 앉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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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재활 치료하는데도 휠체어에 앉아서 가갖고 뭐 받아쓰기, 더하기, 빼기, 또 뭐, 모든 게 제로니까.
음, 음, 아, 그렇지.
그러다 이거 두 번째고 그건 나중 얘기고.
아, 그러니까 거기서 재활치료 몇 개월 하셨다고요?
재활치료를 4개월 했죠. 4개월.
4개월. 어,
4개월 한데 난 태어나면 안 되는 사람이야. 태어나면 걷지도 못한 사람이 내가 태어났으니까.
음,
왜 그러냐면 병말만 들으면 죽는 걸 내가 알아.
음, 음,
왜 그러냐면 나 가서 넉 달, 넉 달 입원한 동안에 그 전에 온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잖아요.
어, 음,
한 명도 건강에 좋아 태어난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음, 어,
아니면 한 병원에서 재활병원에서 16개월 있으면 다른 병원으로 옮겨야 된대요.
음,
근데 그래도 가족이 돈 있는 사람들은 다른 재활병원으로 옮기는데 돈 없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그때 요양병원으로 가는 거예요.
음, 음,
그건 죽으러 가는 거잖아요.
음. 지금 이렇게 이게 오실 때, 이렇게 지금 오늘 지금 네 번째잖아요. 이게 걸린 건 좀
근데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 상황에서 내가 퇴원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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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건강에 살아서 태어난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음, 음, 음,
그래서 16개월 지난 사람은 다른 병원으로 가든지 요양원으로 가든지 그런 걸 보고 내가 강제로 걷지도 못하면서 겨우 붙들고 화장실만 가는데, 중요한 것은 화장실이 병원 바로 문 앞에 화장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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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를 못 가고 거기 가다가 소리나 지려요.
어, 어,
괄약근이 없으니 다 이렇게 대변 나와서도 대변이 나왔는지도 몰랐어요.
음,
우리가 오줌만 지려도 친친하잖아요. 근데 화장실에 가서 보니까 오줌 누러 가서 보니까 대변이 나와 있는데 나와 있는지도 모르고 나 친친한 것도 모르고 대변도 그렇게 막 그렇게 그 지경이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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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상황에서 내가 태어나를 했다는 말이야.
음, 음, 음,
왜냐하면 다들 오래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퇴원을 해서 왔는데 집에 와서 좋은 제품을 하여튼 세계 좋은 제품은 다 먹었어요.
음,
그랬더니 오장육부는 다 좋아졌어.
음,
그러니까 지금도 아픈 데는 없어요.
어, 음,
이게 기능만 지금 문제지.
음,
근데 이제 줄기세포를 먹고 하루 만에 호전반응이 나와가지고 자 그나마도 요것도 못 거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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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서는 그 며칠 먹고서 날마다 출근해.
음, 음, 음,
지금까지 날마다 출근했는데 5개월 먹고 이제 엄청 좋아져갖고 했었는데 그걸 못 먹은 지가 지금 석 달 넘었거든요.
음, 음. 아, 지금 못 드신 지 석 달 넘은 거죠?
근데 줄기세포 못 먹은 지가.
음,
그래갖고 그동안에 친구들이 좋은 제품 다 쓰셨어. 다 먹었는데 그 처음에 먹었던 제품 갖고 내가 건강이 좋아졌으니까 반응이 없어.
음, 음,
이제 나 더 좋아진 건 모르겠고 점점 더 안 좋아져.
음,
지금 말하면. 저 이렇게 그래서 좀 자유롭게 걸었던 계단도 가뿐가뿐 올라갔던 것들 더 점점 더 안 좋아질 뿐이지 안 좋아져.
어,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러고 있다가 이제 여기 처음에 왔잖아요.
음.
근데 우리 영숙이가 그냥
동생분. 예.
동생, 동생 광주에 있는데 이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이제 우리 그 동기간들 피서 1년에 한 번씩 가는데 그때 같이 갔었어요.
동생분이 그 광주에 계신 건가요? 어, 응, 응, 응,
내가 가서 이제 우리 아들 데려다 주고 데려오고 해갖고 거기를 갔었는데 그때 그러는 거야.
음, 음,
아니 체험방이 있다는데 지가 뭐 이거 했단 말도 안 하고 저거 다 샤워 그것도 그 말도 안 하고 체험방이 있다는데 내가 이제 그쪽은 건강 쪽에 가는 것은 내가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그 전에도 그걸 많이 했었으니까 내가 원래 건강했던 사람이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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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체험방이 그런 것도 있다는데 한 번 한 시간 체험하고 나서 손가락이 굽었는데 쭉 펴졌단다고 그 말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음. 아, 동생분이 손가락 펴졌다고?
동생이 아니고 누가 누가 그랬단다.
아, 다른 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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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서 그 자랑만 하고 그냥 그러고 말았어.
응,
그러는데 이제 며칠 지나더니 언니 나 내일 그 체험방 거기 나 가는데 언니도 올 수 있으면 와봐 이래. 그래서 그때 내가 뭐라 했냐면, 야 체험방은야 나는 그냥 매트를 지금 이제 고장나서 지금 살라고 하고 있는 사니까 이제 매트도 좋은 거 기능 좋은 거 많이 알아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야 매트 같은 것도 야 체험방에서 그 체험을 시켜주고 그 자리에서 좋아지니까 체험시켜주고 매트 파는 데도 많다. 체험방이 수십 개가 있는 놈, 뭔 놈 체험방이 그거다 그게 그거지. 근데 얘가 다른 말도 안 해. 그냥 손가락에 한 손가락 쭉 펴졌단다. 그래서 아 수마시면 되는 거구나. 난 또 건강에 관심 있으니까 이제 아 그러면 가봐야지. 그러고서 이제 지가 온다 그러니까 지가 어떻게 했길래 간호사가, 걔 동생이 간호사잖아요. 간호사가 하루 일과를 빼먹고 서울까지 온다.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좋길래 서울까지 오나. 그래 내가 갈게. 그래서 내가 왔었거든요. 근데 그날 올 때는 그냥 힘들어 죽겠는데도 왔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그냥 보통 좀 걸어왔어. 근데 두 번째 온 날은 이제 더 힘들어. 이제 못 걷죠. 많이 힘들어서 못 걷겠어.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아이고 여기 지하철에서 워낙 멀잖아요. 이런 것을 가지고 진짜 여기 오는데 그냥 아침에 출근하는데도 나가는데 버스 타고 여기 오는데 버스 타고 오는 길에 한 번도 작년 11월부터 걸어와서 지금까지 버스 타고 가는 길이 그 정상이 10분 거리고 나는 15분 걸려오거든. 한 번도 쉰 적이 없어.
어디 그 시흥?
버스 타고 가는 길에. 우리 집에서 버스 타고 가는 길에.
집에 화성동탄.
화성동탄.
예,
거기서 이제 버스 타고 가는 길에 버스길이 멀어요. 그래서 그 이제 걸어가는데 그날은 두 번째 이제 올라오고 버스 타러 가야 되잖아요. 거기 버를 한 번도 쉰 적이 없는데 두 번 이렇게 전봇대를 붙들고 앉을 데가 없으니까 전봇대를 붙들고 두 번을 쉬었다 왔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래갖고 여기 내려서 여긴 더 멀잖아요. 여기 내가 얼마나 힘들게 죽을 힘을 다해서 왔어. 그래서 아이고 그러면서 내 친구한테 말했더니 그날 다음에 왔던 친구한테 말했더니 그날 낮에 친구를 만났거든. 오줌 마러 온 거 아니야? 그래서 무슨 오줌만 지금 오냐? 그제 그 친구도 제품 좋은 좋던 제품 사줬고 막 그랬어. 뭐 세 프로 살리지 어쩌고. 야 그거 다 먹은 지 언제적인데 무슨 오줌만 지금 오냐. 그래서 난 여기서 오줌 말고 그 상상도 못하고 아니 나 왜 이렇게 오늘 죽겠냐. 근데 오늘 걸어오는데도 힘들어 죽겠네. 버스 타러 갈 때부터 힘들더니 하루 종일 힘들어 죽겠다 나 지금. 앉는 것도 힘들어 죽겠다. 뭔 일인지 모르겠다. 오늘 나 힘들어 죽겠다 야. 오후 저녁까지도 힘들어 죽겠는 거야. 막 여기 왔다 간데도 더 죽겠는 거야.
그랬더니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친구가 와고 이제 그 이제 친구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야 내일 다음에 갈 때 여기 갈 건데 좀 와볼래? 그 여자가 권사요. 내가 데리고 왔던 친구가 권사님이요. 근데 가볼래? 그러니까 뭐 그런 게 뭐 효과 있겠어? 그래서 아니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자. 그리고 이제 오는데 다리가 첫 번째 온 날보다 가벼운 거야 내가. 어저께는 죽을 뻔했잖아요. 하루 저녁까지 그냥 아주 온몸 피곤하고 죽을 뻔했어. 나 피곤한 걸 몰라요 원래. 원래 피곤한데 그날은 그냥 아침에서 나올 때부터 저녁에 들어갈 때까지 피곤하고 그냥 힘들어 죽을 뻔하고 들어갔는데 다음날 아침에 오는데 다리가 더 가뿐가뿐 버스 타러 왔어요 또. 그러면서 친구한테 너 와봐라 해서 왔더니 저 와서 이거 듣더니 뭐 하나님 얘기 어쩌냐 저 대표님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런 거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러는 거야. 잘 안다 이거지. 여러 권사니까 잘 알 거 아니에요. 하나님 역사하면 그런 거야. 그러면서 그 추운 겨울에 뭐 어쩌고 맨발 걷는데 추운지도 몰랐다 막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하면 다 그런 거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러냐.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 갔는데 저는 아직 못 느꼈겠지. 어째 같은 간에 걔는 허리가 아프다 그랬잖아요. 근데 뭐 아직 한 번 왔다고 모르겠죠. 오늘 또 원래 그랬더니 시간이 안 될 것 같다고 그래서 모른다고 그러더라고. 그때 그들이 두 번째 올 때는 그때 이제 첫 번째는 그냥 처음으로 왔었고 두 번째는 힘들어 죽을 뻔했고 세 번째는 좀 더 가벼웠고 이제 오늘은 좀 더 가벼워졌어 다리가.
근데 그날 이렇게 물병을 가져가셨잖아요. 물병 가져가서 이렇게 그 물이 잘 얼지 않잖아요. 몇 시간 얼린 거예요?
아니 무슨 그래서 그 병을 처음에는 5시간 했잖아요. 5시간도 안 열었어. 7시간 했어. 또 안 열어.
근데 그걸 뭘 실수를 했는가 하면은 우리 최 대표님이 그 물병을 이게 갖고 들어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여기다 올려놓고 이렇게 대화를 하셨잖아요.
아니 내 가방에 넣어놓고 여기다 놔두고 있었지.
그러니까 그걸 여기 갖고 들어오지 말았어야 됐는데 여기 에너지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에너지장이니까 이게 들어오게 되면 이것이 그 기억해 버리거든요. 정보를 기억해 버리고.
아 그런다고 이번에 또 그래. 이번에 이제는 그 내가 두 개 중에 내가 하나 내 그거는 하나를 갖다가 이것이 계속 안 흐르니까 이제 안 얼으니까 놔두고 저 내가 다른 병 같이 또 올렸잖아요.
음, 예.
근데 그 병이 깨져버렸어. 그냥 얼어갖고 얼어 터져.
그건 몇 시간 얼린 게?
그때도 똑같이 7시간 7시간짜리 얼어서 터져버렸어.
아, 7시간. 그러면은, 그 물병 크기는 얼마나요?
여기하고 양은 비슷해요. 여기 가져간 거 터져버렸어.
아, 비슷한데? 그러니까 그건 얼어서 터져버리고, 아, 그걸 사진 찍어놨으면 좋았을걸.
그래서는 근데 그걸 또 생각도 못했지.
<laughs> 근데 왜 그런가 하면은, 예, 그 자동차 배터리를 여기다 한 20분 이었다 꺼내게 되면은 고속 충전이 된단 말이죠.
그래놓고서 이제 음, 음.
왜냐하면 그 배터리 안에 그 에너지 밀도를 높여가지고, 여기서 우주 에너지를 포집해가지고, 그, 예.
그러면 이제 핸드폰 충전도 여기다 꼽으면 여기다 꼽으면 엄청 빨리
아니, 그냥 이걸, 예, 그냥 이 뒤에다 그냥 놓기만 하면 돼요. 놓기만 해도, 잡고만 있어도, 이렇게 이 상태 잡고만 있어도, 효율이 한 30분 정도 높았을 거예요.
어, 어, 어.
그 다음에, 거기다, 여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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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여기는 도수가 표가 나잖아요. 몇 퍼센트인가.
아, 그거는 이렇게 충전은 되지를 않는데 효율이 있잖아요.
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한 시간 쓸 걸 한 30% 정도 더 쓰게 하는 거죠.
어, 어, 아직 에너지가 만땅 됐다 그 말이구만.
예, 에너지 밀도를 높여버리게 돼.
한마디로 사람의 막 그 에너지처럼.
음, 예, 그래 예를 들면은 그 자동차 배터리를 이게 한 20분 이었다 꺼내게 되면 고속 충전이 된단 말이죠.
아,
왜 고속 충전이 되는가 하면은 그 에너지 배터리 밀도를 올려버리기 때문에.
음,
근데 이 배터리 충전하려면 전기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전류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맥시멈이 8A예요.
음,
그 8A 초과하게 되면은 이것이 과열되면서 열이 나면서 폭발해 버리거든요.
음,
그게 뉴스에 이제 그 화재 그 원인으로 이제 나오기도 하는데, 그래서 그 배터리를 이렇게 그 맥시멈 그 이상 과전류를 이렇게 충전하면 안 돼요.
음, 음, 음,
근데 여기에 들어갔다 나오게 되면은 배터리 에너지 밀도를 높여버리기 때문에 8A가 아니라 100A 들어가도 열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고속 충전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게 마찬가지로 우리 인체도 그 배터리나 같은 거예요.
에너지가 충전된다고.
그게 사람이 이렇게 나이 들어가면서 또 질병으로 인해서 인체 배터리가 계속 방전되면서 결국에 다 방전되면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음, 아, 음, 음, 음,
근데 여기서도 인체 에너지 밀도를 높여버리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지난번에 가져갔었던 병이 있잖아요.
아, 어,
그것도 밖에서 들였어야 되는데 그 실험하라고 주신 거잖아요.
아, 아, 아,
그런데 여기 갖고 들어왔으니까 그 병의 에너지 밀도를 높일 뿐만 아니라 이 에너지 자체가 그걸 병을 기억해버려요.
아.
그 정보를.
그러니까 그런 게 어제 보니까 아니 앉아 처음에는 5시간에서 열어보고 그대로 가만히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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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7시간 돼서 열어봐서 그대로 가만히 있어.
예,
그 8시에 보니까 조금 더 강도가 조금 있어졌어.
예, 예,
그래서 이제 근데 내가 이쪽에 그 이거 저기 사진 덮어놓은 것도 8시간 됐는데도 완전히 안 얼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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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9시 돼서 열어봤더니 요놈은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고 안 얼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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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아, 그냥 이거 사진 안 넣는데 사진 놓는 놈만 9시가 되니까 꽝꽝 얼었어.
예, 예,
근데 요놈은 세상에 9시간이 됐는데도 안 얼어.
어, 어, 예.
혼자 그냥 놓는데.
사진 놓은 거란 건 어느 사진이죠?
아유.
아, 이제 저한테 보낸 사진. 아, 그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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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똑같이 시간을 내서 뒀잖아요. 근데 사진 덮은 놈은 9시간 되니까 꽝꽝 얼었는데 요놈은 9시간 됐는데도 안 덮은 놈은 그놈은 여기서 가져간 병은 그냥 그 물을 내가 따라서 보여준 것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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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모르겠다 싶어서 내가 동영상 내가 찍어서 보내줬잖아요.
예, 예, 예.
안 울고 그대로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오늘 있잖아요. 가시면은 거기다 이렇게 저녁에 가시자마자 그 물을 쳐가지고 찬물을 넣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내일 아침에 이렇게 꺼내면은 얼었을 거예요.
어, 어,
네.
아, 아,
예, 내일 아침에 꺼내면 얼었는데 그 병 그 이렇게 얼음에 있잖아요. 그 에너지가 보여요.
어, 아, 어,
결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가자마자 오늘 집에 도착하시자마자 그걸 여기서 가져간 병 있잖아요.
어떤 병에다가? 아, 여기서 가져간 병에다가,
예, 예, 예. 거기다 물을 채워가지고 냉장고에 넣으셔가지고 내일 아침에 꺼내 보시면 그게 얼었을 거예요.
음, 음. 몇 시간이 되든지 간에,
예, 한,
그렇게 되면 뭐,
15시간 정도 뭐 이렇게, 예, 10시간.
어찌갔든 간에, 오래되면 올 것이다.
예, 예, 예. 예, 예, 오래되면 얼죠.
음, 어,
근데 어는데 그 안에 이제 이 에너지 결이 생겨요. 예, 에너지 결이 생기니까 그걸 이렇게,
어, 뭐, 눈꽃 모양이든, 뭐 천사 모양이든 그런 모양이 생긴다 그 말이잖아.
예, 에너지 이렇게 결이 막 생긴 거 보이거든요.
음, 어, 어, 어,
일반 물은 안 생기는데 이 물은 여기서 에너지를 계속 보내주기 때문에 원격으로.
어,
그래서 에너지 결이 생기거든요.
어, 어.
그걸 또, 사진, 예, 그걸 이렇게 내일 한번 사진 찍어 보세요.
그거 사진 놓지 말고.
거기 에너지 결이 생긴 거.
아니, 그러니까 사진 놓지 말고, 이거 놓지 말고 그냥 올리라 그 말이지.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아, 그러면 이제 결생인 거 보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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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그래서 그거 보면은 이게 또, 여기서 원격으로 에너지를 보내주는 걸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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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 입력됐다는 게, 근데 9시가 돼도 요놈은 깜깜 거리는데 요놈은 안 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예, 예.
어.
그, 내일 또 오실 거잖아요.
내일, 그를, 내일, 올까 말까.
예, <laughs> 예, 예, 예.
<laughs> 좌간에 너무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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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너무 멀어.
운동도 되고, 예, 어, 예, 음,
지하철에서. 근데 다리가 오늘 조금 더 가벼워졌으니까 그냥 걸어오는데 너무너무 힘들어.
예, 예. 그러면은 내일 오지 않아도 일단 사진 찍어서 여기다 여놨잖아요.
어, 어.
여놨기 때문에 이것이 에너지, 예, 예, 예,
가능하면 나 지금 요새 아무데도 안 나가지도 안 하고 여기만 오는 거야, 여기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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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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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도 지금 그 사무실 오라고 한 걸 나 못 간다. 나 치료하는 게 목적이지 무슨 이것까지 목적이 아니다고 안 가고 이제 일로 온 거거든. 그래서 가능하면 내일, 가능하면 내가 특별한 일 없으면 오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내일 또 그거 하나 실험해보고 또 다른 방법을 또 한번 더 실험해보고, 예, 그렇게 해서 몇 번 한번 실험해보죠 뭐.
음. 어,
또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운동도 되고 하시니까.
그러니까.
<laughs>
어, 걷는 것은 내가 일부러 내가 하루에 10,000보 걸려고 애를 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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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렇게 걷는 게 겁나는데도 이제 조금 겁이 조금 덜 나진다 그 말이야.
예,
그전에는 여기다 눈을 한 뗄 수가 없어 걸어가면서.
예, 예, 예,
왜냐하면 요만한 턱이 하나 있으면 몸에 전이 쫙 이런 놀래갖고 내가 놀래갖고
예, 예,
놀래가지고.
턱만 탁 발뿌리에 걸려도 이런 곳이 탁 여기만 걸려도 내가 막 온몸에 전율이 쫙 일어나요.
예, 예,
놀래갖고 내가. 그러니까 행여라도 뭐 돌부라도 있을까 뭐 부딪힐까 요거다 눈을 떼고 갈 수가 없어.
예,
이걸 딱 쳐다보고 조심 조심 조심.
예, 예, 예,
우리 아들이 맨날 엄마는 걸어다니는 시한폭탄이래.
예.
그런데도 <laughs> 못 나겠는데도 내가 기를 쓰고 나가.
예,
왜냐면 저기 그냥 런닝머신 하는 거하고 햇빛 보면서 거는 거하고는, 그리고 나오면 누구랑 대화도 하고 소통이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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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일부러 막 기를 쓰고 나오는 거예요.
잘하시는 거예요.
예.
조금 이렇게 걷는 것이 조금 이제는 좀 자신감 생겼어요?
자신감이라기보다는 너무 너무 빨리 가지.
예,
그 정도면 그렇게 겁났던 게 겁이 좀 덜 난다.
예, <laughs> 예, 예, 예,
조금 더, 좀 말하면 걸어가는 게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고 해야 되나?
예, 음, 예.
아무튼 조금 더 나아졌지.
좀 편안해진 거죠. 근데 말씀하시는 거 있잖아요.
아직,
이렇게 처음에 오셨을 때 저하고 말씀하실 때 막 그때는 숨이 차서 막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많이 편안해지셨어요.
아니, 그것도 그런데 그때는 내가 이렇게 한참 말하다 보면 목이 아프다 그랬잖아요.
예, 음, 음, 예, 예,
근데 그 아프기는 아픈데 그때보다는 통증이 거의 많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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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증이, 예, 예,
이렇게 이만큼 많이 이렇게 많이 말 안 했잖아요.
예.
근데도 그때도 와서 그 잠깐 얘기하는데도 목이 아팠거든.
예, 그때는 막 꺼이꺼이 하면서 힘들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소리도 조금은 쉰 소리가 조금 덜해진 것 같고 목 아픈 게 좀 덜해요 지금은.
예, 예. 예. 예, 예. 예.
덜한 것 같고 다리 걸어가는 것도
그러니까 목소리 톤이 이렇게 부드러워지셨고, 예.
그 소리가 조금 그 뭐라 쉰 소리가 조금 덜 나오는 것 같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완전 원래 목소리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제 생각도 그래.
예.
세포가 살아나면 거기서 이제 의사는 세포가 죽은 의사는 절대 죽어서 못 산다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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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이렇게 성대가 사진 보여주면서 그래. 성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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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고 이렇게 열어지 이게 성대인데
예. 예.
오른쪽 지가 완전히 죽어서 서 있다 이렇게 서 있으니까 요놈이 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훈련을 시키는 거야.
예. 예.
근육, 성대도 근육이니까 노래도 하고 동요도 하고 말도 하고 그 사람들 듣는 게 너무 힘드니까 말 좀 그만해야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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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근육이니까 움직여야 된다 이거야.
예. 예.
그래서 요놈을 근육을 발달시켜서 지가 찾아가서 여기까지 붙게끔 해야 내가 소리가 나온다 그 말이요.
음. 예. 예. 예.
근데 내 생각에는 요것도 요거지만 요것이 살아서 조금은 좀 움직이지 않았는가.
음. 예, 상당히 지금 편해졌어요.
예, 소리가 쉰 소리가 조금 덜해진 것 같, 내 느낌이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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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목 아픈 게 다 내가 느끼는 것은 그날도 내가 그랬잖아요.
예.
목이 아프다고 그랬잖아요.
예. 한 달 정도면 많이 회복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서 나 참 신기하다.
예. 예. 왔다 갔다 운동도 되시고.
그래서 뭐 일부러도 걷는데 뭐 여기까지 <laughs> 들어오다 보면 이제 아니 다리만 편하면 걸어오는 데까지 거 아무것도 아니지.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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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정령 일부러도 걸어다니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워낙 걷는 게 힘들으니까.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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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오늘은 조금 좀 힘이 좀 덜 들었다 그 말이야.
예, 네, 예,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보실래요? 이게 한번 보세요.
음.
맨 위에다 사진 놨거든요, 제가.
근데 애들
이렇게 맨 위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 찍어서 이렇게
예, 예, 맨 위로 이렇게 놓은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예,
내가 아마 모델 될 거예요 아마.
빨리 회복하시라고 내가 이렇게 놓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